내 인생 내 지게에 지고 자신을 발전시키고 남을 배려한다. 만재덕수보살 마살 만재덕수보살 마살 만재덕수보살 마살. 진여불성 견성 성불 진여불성 견성 성불 진여불성 견성 성불. 자비로운 마음으로 풍요로운 세상에서 지혜로운 삶을 산다. 아는 것에서 모르는 것으로, 있는 것에서 없는 것으로, 밖을 향하는 것에서 안으로 향한다. 자등명 법등명 자신이 밝은 등불이 되고 이치를 밝은 등불로 삼아 삶을 산다. 불법성을 믿음으로 따르고 의지합니다. 아유 일경경하니 불인지 묵성이라. 정계무일자나 상방대광명이니라. 아금 청정수변이 감로다 봉헌삼보전 원수의 납수 원수의 납수 원수자비의 납수 지신기명례 상계도사 사생자 부샤본사 석가모니불 지신기명례 시방삼세 지망차례 상주일체 불타야중 지신기명례 시방삼세 지망차례 상주일체 달마야중 지신기명례 대지문수 사리보살 대행보현보살 대비관세음보살 등본존 지장보살 마살 지신기명례 영산당시 수불부처 십대제자 십육승 오백승 독수승 내지 천이백 제대아란 무량자비성중 지신기명례 수건동진 그바해동 역대전등지대조사 천하종사 일체미진수 제대선지자 식 지신기명례 시방삼세 지망차례 상주일체 승가야중 유언무진 삼보대자 대비 수하정례 명운가피력 원공법계 제중생 자타일시 성불도 무상심심 미묘법 백천만금 난조우 악음문견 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의 마하반야 바라밀다신경 간자제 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조견노온 개공 도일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적시공 공적시색 수상행시 역부여시 사리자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정불감 시고공중 무생무수상행식 무아니비설시니 무색성향미촉법 무안계 내지 무식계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무노사 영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득 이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고 심무가예 무가예고 무유공포 원리전도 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반야바라밀다고 드흑안욕따라 삼약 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고설 반야바라밀다주 즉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가자 가자 피안으로 가자 우리 함께 피안으로 가자 깨달음이여 원만성취하여라.
금강반야바라밀경 범소유상이 계시 허망이니 약겐재상 비상이면 즉겐여래니라. 불응주색 생심하며 불응주 성향 미촉법 생심이니 응무소주하여 이생기심이니라. 야기색견나 이음성구화 하면 신행사도라 불능겐여래니라. 일체유의법이 유몽한포영이며 여로역 여전이니 응작 요시관하라. 법회인유선행기청 대성정종 모행무주 열의실견 정신희유 무등무설 어법출생 일상무상 장엄정토 무의복성 존중정교 여법수지 이상정멸 지경공덕 능정업장 구경무아 일체동간 법계통화 이색이상 비설소설 무법가득 정신행선 복지무비 하무소와 법신비상 무단무멸 불소불탐 이적적 일화비상 지견불생 응화비진 대방광 불항경 용수보살 약창계 나무화장 세계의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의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 제대성 근본암 전법륜 해인삼매세례고 보현보살 제대중 직건강신 신중신 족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하신중 주해신 주수신중 주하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왕 김나라 마우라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중 도리천 야마천왕 도솔천 하락천왕 타와천 대범천왕 강엄천 빈정천왕 강가천 대자대왕 불가설 보현문수 대보살 법회공덕 금강장 금강장급 금강해 강염당급 수미당 대덕성문 사리자 급여비구 해각등 우바세장 우바이 선재동자 동남여 기수무량 불가설 선재동자 선지식 문수사리 체제일 덕운해운 선주성 미가의 딸 여해당 휴사비목구사선 성열바라 자행여 성견자재 주동자 구조구바 명지사 법부계장 여보안 무염조강 대광왕 부동우바 변행외 우바라와 장자인 바시라선 무상선 사자빈신 파수밀 비설지라 거사인 간자제종 여정치 대천안주 주지신 파산파연 주야신 보덕정강주야신 희목관찰 중생신 보구중생 묘덕신 적정음의 주야신 수호일체 주야신 개부수하 주야신 대원정진 역구호 묘덕음만 구반여 마야부인 천주강 배누동자 중해각 현성견고 해탈장 묘월장자 무성군 재해적정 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덕여 미륵보살 문수등 보현보살 미진중 어짜법회 운집내 상수비로 자나불 어운하장 세계에 조화장음 대법륜 시방허공제세계 역부여시 상설법 육육육사 급여삼 일십일일 역부일 세주묘음 열애상 보현삼매 세계성 하장세계 노사나 열애맹호사성제 강명각품 문명품 정행연수 수미정 수미정상 개참품 보살십주 범행품 발신공덕 명법품 불설야마천궁품 야마천궁 개참품 십행품여무진장 불설도솔천궁품 도솔천궁 개참품 십회양급 십지품 십정십통 십인품 아승지품 여수량 보살주처 불보사 열애십신 상해품 열애수호 공덕품 보현행급 열애출 이세간품 입법계 시십만 개송경 삼십구 푼 원만교 풍송차경 신수지 초발심시 변정각 안자여시 국도회 심영비로자 나불.
의상조사 법성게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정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심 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일중일제 다중일 일적일제 다적일 일미진중암시방 일체진중여교시 무량원급적일념 일념즉시 무량급 구세 십세 오상적 익불잠남 객별성 초발심시 변정각 생사열반 상공하 이사명년 무분별 십불보연대인경 능희배인 삼매중 번출여의 부사이 우보익생만어공 중생수기득익 시고행자 한본제 바식망상 필부득 무연성교 차겨이 기가수분 득자량 이다라니 무진보 장엄법계 실보전 궁자실제 중도상 구례부동 명의불 대방광불화엄경 왕복서 왕복이 무제나 동정은 이런이라. 암 중묘이 유여하고 초은사이 행출자는 기유법계여며 부열엠미하고 소학신경하며 국리진성하고 철가해인하며 왕양충룡하고 강대해실비자는 기유대방광불 화엄경언 인저 고아세존이 십신초만에 정각시성하사 승원행이 미룬하시며 혼허공이 채성하시니 부여만덕이요 탕무섬진이로다. 잠지혜지 정파가 허암만상이요 교성공지 만허리 돌락백천이로다. 불기수왕하사라 칠처법계하시며 무의후제하사 창구의 초성이로다. 징갱각지 유종하사 비난사지 해예하시니 원음낙락에 해십차리 돈주하고 규반중중에 극시방이 제창이로다.
수공공절적이나 이여천지성상이 자년이요 잠잠망언이나 이교회지 파란이 호환이로다. 양내 전문잠주는 여중전이 홍언이요 만덕교기는 석궁경이 근속이로다. 기지하여 명진체여 만화지어가고 현덕상어 중엔지문하며 용번능이 항려하고 지주감이 상정이로다. 진망교철이라 즉 범심이 견불심이요 사리상수라 의본지 구불지로다. 이수사변이라 즉일다 연기지 무변이요 사덕이융이라 즉천차서비비 무예로다. 고덕 십신여격이 상작하고 유기불란이 갱수하며 강대적이법 무간이요 진모포납이 무예로다. 백년제는 유피개병이요 구족동시는 방지해적이로다. 일다무예는 등허실지 천등이요 은연구성은 사추공지 편을이로다. 중중교영은 약계망지 수주요 염염은융은 유성몽지 갱세로다. 법문중첩은 야군기장공이요 만행분피는 비와계금상이로다. 약부고불강은 적적행보살도 복실이너 용문이요 신불갸규는 적상덕성문도 두시청의 가예로다. 갯문이종이라 반란의 초십지지게하고 행제궁이라 일생에 원강급지가로다. 사자분신의 중에가 돈중어린 중이요 상황해선의 육천이 도성어나로다. 계면동묘의 지만이 불이여 초심이요 기난구의 인연이 불이여 모공이로다. 부미진지희 경건의 정념념가성이요 진중생지원문의 적진진행만이로다. 진가이 상항지 묘설이며 통방지 홍규며 칭성지극담이며 일성지계야로다. 심사현지하고 강남여경하면 기우갈여천에 탈중갱지요 수미행해에 약군봉지고로다.
시로 보살이 수비여 용궁하시고 대니 천냥의 동화하시니라. 고유정법지대에도 상익청이려니 행제라. 상계지시에 우사해나하고 항봉성주하며 득제영산하야 갈사유종하니 기무갱약일이요. 제칭대방강불 아흥경자는 즉무진수 다라지 총명이며 세주면품 제일자는 즉중펜 의류지 별목이로다. 대희강겸무제요 방위정법자지요 강적칭체 이주요 불이각사햄묘요 하유공덕만행이요 어미식법성인이요 갱내주무갈지 용천이로다. 간해능지묘의하고 선무변지외외하며 작종고지상주하니 불겁제왕을 병칭세주요 법문의정을 규알모음이라. 분어루이 창품명하여 강군편이 칭지리라. 사하경이 삼십구품하니 자품이 건초라. 고운 대방강불 하은경 세주면품 길이라 한다. 보리무바리발 불도무구이구 모형무행이행 진지무작이작 흥비요기동체 행자신임무연 무소사이행단 무소지국에 수진여무소기 서빈달무소상 반야오경무생 선정지심무주 간무신이구상 정무설이담점 건립수월도량 장엄성공세계 라열하나공구 공양영양열애 참회재선봉공 건천법신상주 해양유무소득 수의복등진여 찬탄피야허연 바른능소평등 예배영엔법회 행도족서허공 분양묘달무생 송경심동실상 산하현재무착 탄지포거진 시곡창도문 수습공화만행 신임년생성애 상류요한법문 서단무염진노 원생요심정토 이천실제이지 조림무덕간무 강복갱상마하군 대장몽중불사 강도여와함식 동정정멸보리. 심여공안 능하제시간 온실족생 무법이불조 여심불여기 여불중생년 응지불여심 최성계무진 약인지심행 보조제시간 신적견불 여불진실성 신불주어신 신역불조심 인원작불사 자재미정유 약인영여지 삼세일체불 은간법계성 일체 유심조 원차종성 변법계 처리유암실계명 삼도이고 파도산 일체중생 성정각 나무 비로교주 하장자존 연복의 지금문 포낭암지옥인 진진혼입 찰찰원융 십조구만 오천사십팔자 일성원교 대방광불하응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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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지옥지는 나무아따시지남 삼약삼모따 구치남옴 아자나바바시 지리지리훔 나무아따시지남 삼약삼모따 구치남옴 아자나바바시 지리지리훔 나무아따시지남 삼약삼모따 구치남옴 아자나바바시 지리지리훔 원하진생 무별염 아미타불 독상수 심심상계 옥호강 염염불리금색상 아집염주법계간 허공위성무불간 평등사하나 무아처 강구서방 아미타 나무서방 대교주 무량수 여래불 약유견정각 해탈이제루 불차결제세 비비정도안 약유지열애 재상무소유 수습등맹료 차인질작불 능견차세계 기신불료동 어불신연년 당선성지자 약어불거법 기심요평등 인연불연전 당천난사이 약견불급시.
평등이안주 무주무소입 당성나누자 색수무유수 상행신영년 양는여시지 당작 대모니 세급출세간 일체개초월 인원선지법 당성대강요 약어일체지 발생의 양심 견심무소생 당역대명칭 중생무유생 역부무유계 약등여시지 당성무상도 일중의 무량 무량중해일 요피호상기 당성무소예. 우주는 성주개공하고 만물은 생주이멸하며 사람은 생로병사한다. 계절은 춘하추동 바뀌고 일상은 의식주유 행주자와 어묵동정한다. 매사에 긍정적이다. 모두가 내 탓이다. 변화한다. 간섭하지 않는다. 용서한다. 욕심 안 낸다. 나눈다. 화안 낸다. 후회나 걱정 안 한다. 비교하지 않는다. 탐내는 것에서 보시하는 것으로, 성내는 것에서 자비로운 것으로, 어리석은 것에서 지혜로워지는 것을 실천한다. 나무 아미타불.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계시는 부처님을 믿고 따르고 의지합니다.